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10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빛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혈관 청소부인 대파를 어떻게 하면 오래 보관하고 꾸준하게 먹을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다 씻은 파를 뿌리를 잘라주고요. 줄기 부분과 잎 부분을 이렇게 분리를 해주세요. 자, 다 씻어가지고 잎 부분하고 줄기 부분하고 뿌리까지 이렇게 다 분리를 했습니다. 이 파란 부분은 햇빛에 갖다 놓고 밤이 되면 저는 이걸 바로 건조기에 넣고 말릴 거예요. 처음에는 이렇게 넣고 조금 말리다가 어느 정도 마르면 잘게 썰어서 말리면 더 빨리 말릴 수 있거든요. 천일염을 바닥에 이렇게 깔고요. 키친타올을 이렇게 깔아주세요. 껍질 좀 이런 부분은 이렇게 떼내서 말리세요. 그냥 여기에 맞게 잘라주세요. 하고 또 이 위에다 키친타올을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한 번 더 키친타올을 이렇게 덮어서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냉장고에 바로 넣어두세요. 그러면 한 달까지 보관이 된다고 그래요. 약간 마르긴 하는데 먹을 수 있기 좋게 상하지 않거든요. 근데 저는 3주까지는 먹어봤어요. 근데 3주까지 먹는데 아주 신선했거든요. 이 부분은 또 이제 말려야 되잖아요. 잘게 처음부터 잘라서 하면 자르기도 힘들고 하니까 이렇게 반을 나눠서 크기 좋게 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좀 빨리 마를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는 몰라서 그냥 통째로 말렸거든요. 말리다가 보면은 자꾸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하면 말리는 시간이 훨씬 빨라지고, 그리고 어느 정도 완전히 마르지 않고 어느 정도 말랐을 때 그때 잘게 썰어서 아까 제가 병에 넣어놓은 것처럼
말려서 썰어가지고 냉장고에 넣고 먹으니까.
그렇게 넣어놓으시면 정말 1년이 너무 편합니다. 그동안은 잘게 썰어서 냉동 보관을 말리지 않고 그대로 해놓고 먹었어요. 네, 그렇게 하면 영양성분이 좀 파괴된대요. 그래서 이렇게 말려서 보관을 하면 영양성분이 응축돼서 우리 건강에도 좋고 영양성분도 파괴되지 않아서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듬으면서 이렇게 끝부분 이렇게 나온 거 이런 것도 버리지 말고 이렇게 옆에 이렇게 놔서 다 말려가지고 육수 낼 때 쓰셔도 되고 잘게 썰어서 또 먹어도 됩니다. 뿌리도 절대 버리지 말고, 저는 뿌리를 육수 낼 때 보통들 다들 이거 쓰시지 않나요? 그런데 저는 육수 낼 때 쓰지 않고 보리차하고 옥수수차를 섞어가지고 물 끓일 때 이거 한 뿌리씩 넣어서 끓여 먹기도 해요. 그러면 정말 정말 여기에는 아일신 성분도 많고 이래서 너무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정말 감기에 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파뿌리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양파 껍질도 그 껍질 부분을 말려가지고 이렇게 물 끓일 때 보리차와 꼭 같이 끓여서 정말 물처럼 이 파들을 먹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감기가 걸리지 않고요. 저녁 때 조금 기침이 나고 목이 조금 아픈 것 같고 이럴 때도
그러면 제가 저 말 많다고 맨날 혼나는데 자꾸 이렇게 말을 하네요.
이걸 그럼 이제 말리는 과정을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70도에 9시간을 말렸는데 잎사귀 부분과 얇은 부분은 다 말랐습니다. 그런데 좀 두꺼운 부분은 좀 덜 말랐어요. 그래도 다 꺼내서 얘를 어떻게 보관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얇게 썰었어도 약간 두꺼운 부분은 덜 말랐고요. 이렇게 얇은 부분은 다 말랐어요. 그런데 다 말랐다 해도 저는 이걸 한번 다 이렇게 잘게 썰어 가지고 한 2시간 정도 건조기에 말르니까 아주 바삭하게 말라서 좋았거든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자르는 게 귀찮으시면 2시간 정도 더 건조기에 넣었다가 비닐이나 어디에 담아왔다가 먹을 때마다 잘라서 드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한번 할 때 조금 귀찮아도 다 잘라 놓는 게 편하더라고요. 잘게 썰어 놓으면 된장국 끓일 때도 다른 거 안 넣고 대파만 넣고 맑은 장국 끓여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른 것을 여기에 이렇게 올려놓고 2시간이면 충분히 마르고요. 1시간만 해도 마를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빨리, 나는 빨리 말리고 싶다, 전기세도 아깝고 그러니까 빨리 말리고 싶다 하면 처음부터 이렇게 잘라서 말리면 훨씬 시간을 단축할 수 있고 전기세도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힘들더라고요. 저는 잎사귀 부분도 이렇게 처음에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 말려서 이제 보관하는 건 뭐 병에 보관하셔도 되고요. 제가 병에 이렇게 보관한 거 보셨죠? 병에 보관하셔도 되고 지퍼백에 이렇게 넣어서 냉동고에 이렇게 넣어놔도 되고 보관하는 것은 여러분들 편의에 따라서 이렇게 하세요.